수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5분 순삭을 나누게 된 김태균 리더입니다. 은혜 가운데 지나가고 있는 5월 곧 라이프 클래스가 시작될 텐데 그 전까지 우리 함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준비하며 부어주실 은혜를 더욱 넘치게 받고 누려보도록 합시다. 오늘 큐티 본문 중 제게 주신 레마의 말씀은 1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기자가 주님 앞에 주님의 일하심을 확신함으로 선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사냥꾼의 올무, 전염병, 공포, 재앙 등 수많은 어려움들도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나열된 본문 속의 어려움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죄에 관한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청년 시절의 정욕의 문제 등 문제, 문제, 문제. 정말 나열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나열할 수 있을 만큼 많은 문제를 마주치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삶. 정말 어렵다고 생각해 보신 적 혹시 없으신가요? 아니, 한 가지를 넘어서면 또 다른 영역이 말썽이고 또 그 한 가지를 겨우겨우 넘어섰다라고 생각하면 또 다른 하나가 말썽인 이 삶. 그대로 정말 돌고 돌고 또 돌다 보면 또 다시 같은 문제에 맞닥뜨리는 이 삶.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저는 과거에 제 삶을 보면서 이상하고 진짜 도통 모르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맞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가장 중요한 무엇인가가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정상작동을 위해서는 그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라고 성경 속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본문 속 시편 기자는 문제를 나열하지만 우리와 달리 그 문제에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되려 그 문제를 넘어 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확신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단 하나, 자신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삶을 회복시킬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하면 다들 어렵게 생각하실 텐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말씀으로 인간을 가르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은 말씀으로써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교제의 시간이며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다시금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제 삶을 조금 나누기 원합니다. 과거에 저는 입시를 하던 시간 동안 많은 영역에서 무너져 있었고 삶에 대한 어려움의 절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레 서울 상경에 대한 마음을 품게 되어 저는 서울에 올라왔고 학원을 다니다가 뉴송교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빠르게 회복되었고 하나님을 정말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해 수시에 원하던 대학에까지도 합격하게 됐습니다. 제 자신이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실력적인 부분에서의 변화는 솔직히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과거의 나와 다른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 그 한 가지가 제 삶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오늘 제게 주신 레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알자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제 삶은 어둠으로부터 건져졌습니다. 또한 그분의 참된 이름을 알자 주님께서는 저를 높여주셨고 현재와 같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혹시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감히 여러분께 권하는 것은 오늘부터 큐티하기를, 말씀 보기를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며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율법이 아닙니다. 정말 실제적인 여러분의 삶을 향한 처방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권한, 이 권면에 꼭 응하셔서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여러분 삶이 정말 축복의 삶으로 넘쳐 흐르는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